이, 이렇게 하시면
아.
대박. 시우다드 콘달 사람 개 많아요. 이런 건 진짜 영상으로 담아야 돼. 신혼여행 끝나고 호텔 오기. 아, 신혼여행 끝나고?
안 끝내 시작인데 우리.
<laughs> 신혼여행 시작 전 호텔 오기.
시작.
너무 피곤해요.
재밌겠다.
아, 기름 장난 아니다. 내일 여덟 시 비행입니다. 이거 극기훈련이라 했지 우리.
아니, 근데 여덟 시 비행기는 아니라서 다행이야. 여덟 시까지 가는 거긴 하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여덟 시까지 가.
비행기였으면 진짜 우리 죽음이었어.
어. 벌써 피곤해. 일단 출발. 아빠가 데려다 주시고 셀프 체크인 완료. 저희는 이제 라운지 바를 즐기러 출발.
가자.
비즈니스는 못했어요. 너무 비싸.
이코노미 스마티움입니다. 이코노미 스마티움.
출발 출발. 이 얼마나 나올 것인가. 아, 진짜 딱 이십 킬로그램다, 그치?
그때 제 때마다 나오, 그것도 나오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내 거.
내 친구는 한 십육 킬로그램?
맞아, 이게 좀 덜, 덜 먹어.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나오겠다, 십오. 어, 아주 여유 있어.
어, 어. 자, 됐습니다. 신혼여행의 이번 목표는 여보랑 싸우지 않게.
나도.
우리는 서로 말만 예쁘게 하면 돼.
싸웠자 서로의 행복한 시간만 주고
그러니까. 근데 다들 싸운다고 하긴 하던데. 근데 급하지만 않으면 되거든?
서로 남 탓만 안 하면 돼.
아니 근데 나는 어쨌든 걱정이 있는 편이니까 난 좀 여유롭게 시간을 그거는 여보랑 약속했어. 나도 그래. 나도 내가 걱정 그만한 것 같은데. 근데 시간을 너무 타이트하게 안 잡았으면 좋겠어. 왜냐면 운전을 다 여보가 하는 거니까 사실 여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알 수가 없거든.
일품진로. 그러면 재미없을 것 같아.
어.
네네.
요렇게 놓은 게 이제 팔십 킬로미터.
카메라가 한국처럼 많이 있어요?
예, 카메라가 지금 예. 근데 이제 그 카메라 그거에 이제 카메라가 있다고 어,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전에는 그 표지판이 있어요.
음. 근데 저희가 표지판을 봐도
근데 얼뜻 보면은 그 표지판 못 보고 레이더, 레이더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네, 레이더.
예, 여기는 라달이라 그러는데 지금 차가 밀려가지고 이제 해변가에서 이제
어, 차 많다. <gasps> 와, 진짜 열두, 점심 같다, 점심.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 뭐 난리죠 지금 <laughs> 상황이 한국의 정치적으로.
지금 첫 번째 숙소에 도착했는데 리스닝이 안 돼요. <laughs> 리스닝.
한 십 퍼센트만 안 하는 것 같아, 십 퍼센트.
진짜?
응.
너 알아듣는 척 하더니 십 퍼센트밖에 안 알아들었어?
나 영어 일 등급이잖아, 그래도.
근데 왜 십 퍼센트밖에 안 알아들었어?
일 등급 된 십 년 돼가지고. 그리고 city tax라는 게 있는데 city tax가 꽤 많이 나가네.
어, 그게 뭐야?
그러니까 일종의 수수료 같은 게 나간다고 했어요. 그냥.
오자마자 남은 돈, 거스름돈 세는 이준호.
이 유로. 오 유로.
여기는 이틀 묵을 건데, 진짜?
공중에서 냄새가 엄청 난다.
이틀 묵을 건데 여기가 시내 완전 바로 근처여서 약간 호스텔 느낌, 그치?
어.
근데 엄청 그냥 깨끗하다. 깨끗하고 좋아요. 여기가 근데 그 걸어가는 족족 다 가까운 거리라, 그치?
맞아.
여기서 내일은 내일은 꾸미고 나가서 놀고 지금 이제 저녁 먹어야 돼가지고 저녁 먹으러 출발. 자, 저희 나가기 전에 이 현금, 꽤 많은 현금은 여기 숨겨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가지고 다니면 괜히 다 없어질까봐. 항상 앞뒤를 조심하라 했거든요. 저 지금 비디오 찍고 있는 거예요. 앞뒤. 내 뒤에 있는 사람들 다 찍어서 쫓아가 버리게. 아, 우리 삼각대를, 이거 삼각대 갖고 왔었어야 됐나? 너무 배경이 안 찍히고 나만 내 얼굴만 왕크게 찍혀가지고 여기가, 여기가 스페인인지 한국인지 아무도 모르겠네.
이러면 어때? 그럼 좀
와, 근데 진짜 예쁜데 하늘이 안 담겨. 너무 예쁜 하늘.
Hola. 시우다드 콘달 사람 개 많아요. 저희 웨이팅, 웨이팅 걸렸어요, 웨이팅.
지금이 딱 그건 거야, 약간.
그래서 이제 웨이팅 걸려가지고 근데 이십 분밖에, 그치? 많아서 회전율이 좋은 것 같아요. 이십 분만 기다리라고 해서 잠깐 한 십 분 정도 좀 구경하고, 어? 저기 한번 가볼까? 저기 액세서리 샵 같은 거 있는데?
어, 그게 있는 거?
어, 가보자.
오. 해가 늦게 지는 게 좋다.
어, 그러니까 우리처럼 늦게, 느긋한, 약간 늦게 일어나는 사람들한테 얼마나 좋아요. 어, 다 찍혔습니다, 번호판. 체크. 맥도날드. 우리 맥도날드도 꼭 가보자.
진짜 비교해보자.
응.
맥도날드 왜 또 전문가 아니야?
오케이.
근데 여기는 이렇게 보기에는 그냥 한국 같긴 해. 뭐 그렇게 유럽 같진 않아, 아직까지. 근데 사람들이 되게 여유로워. 그치? 좀 밝게 찍힌다.
골랐어?
응, 헝가리아가 개비싸.
근데 그게 병 말고 한 잔은 싼데?
그러니까 그 잔으로 어디서 파는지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그냥 글라스라고 말하면 되지 않아?
음, 그 메뉴판이 따로 있, 메뉴판이 따로 안 보이니까 지금. 이것만 한번 따로 쓸 거야. 오케이.
짠.
Cheers.
어때?
그냥 감자인데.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보인다. 이거는 스스로 잘라가는 건가 봐.
됐어?
됐어?
응.
와, 이거 기계 갖고 싶다.
대박이다, 플락 이게.
어, 지금은 조식 먹는 중. 시간이 별로 없어요. 저희 가우디 성당 가야 돼서. 준호 맛있지?
응.
음!
이거 한 조각씩 먹는 거다.
음, 이거 잘라주라.
이건 좀 싸.
근데 얘가 좀 심심해.
아, 그럼 이거 지금
십오 분 걸리니까 양치하지 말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짐만 챙겨서.
아니, 내가 생각나서 봤을 때
네? 어디로? 진짜 여행 일 일차. 저희는 지금 어디 가지?
저 진짜 뛰어서 올라가.
<laughs> 지금 준호, 준호 지금 급해요. 이십 분 안에 가야 되는데 조식 먹다가 뭐 하고 하다 보니까 이십 분 시간이 살짝 없어가지고. 근데 사실 보통 도보 이십 분이라고 하면 진짜 이십 분 걸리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까사밀라 기념품 샵을 둘러보고 있어요. 이거 속? 이거 뭐라고?
수신.
수신. 설명 듣는데 졸았어요.
투어 몇 번 하는지 세어봤더니만 한 다섯 번인가 하더라고.
귀가 잘 안 들려가지고 제가.
어, 예쁜데 이거?
응? 오, 예쁘다.
사진이 아니라 그냥
기념관. 이거 예쁜 거 진짜 많아요. 제가
이게 컵이군요.
내 원필이요. 제가 유튜브로 공부했는데 그 까사밀라 입장권 안 사도 안에 구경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보여드릴게요, 지금. 와, 진짜 멋있다. 여기는 못 들어갈 것 같아. 이 해골, 뼈, 그치?
이게 딱 봐도 뼈처럼.
신기하다, 진짜. 난, 난 진짜 처음부터 알았어. 근데 뼈인 거. 어. This one.
Soft almond. This one, it's okay? Yeah. You can try more than one, okay?
우와. 이제 투어 선생님 만나러 가자.
여기 지금 초등학교에서
투어 어때? 준호야?
재밌어.
뭔가 안, 아, 잘 들려?
어, 들리긴 잘 들려.
어디라고 여기가?
왜? 왜?
여기 있다, 분홍.
뭐가 있는지 기억이 안 나.
가우디의 집.
여기가 가우디 집.
도르자인데 엄청 편해요 이거.
저걸로 찍으면 영상이 예쁘게 안 나와.
원래 그래. 약간 반샷.
아, 이렇게.
어, 이거 엄청 편해.
여기 대리석 의자인데도.
약간 반샷.
아, 이렇게?
어, 이거 엄청 편해.
그러니까 여기 대리석 의자인데도
대리석 의자인데 엄청 편해.
아주 편하죠?
어. 참, 낮잠 잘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화보 찍는데.
아. 자, 우와, 여기 과자집입니다.
응? 나 옛날에 아빠, 아빠랑 왔을 때 여기서 사진 찍자는데 아, 형이 사진 찍기 싫다고 막 땡땡 그랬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아빠한테 엄청 혼났던 기억이 난다. 이제 좀 찍었나 우리?
과자집이 진짜 귀여워. 난 좀 찍었는데 잘 나오진 않았어. 어, 준아 여기 뭐 들어가는 데 있나 본데?
가보자, 가보자.
여기가 진짜 좋은데?
급합니다, 김다희 씨. 오, 우와, 잠깐만, 여기 사진 너무 잘 나오겠는데?
와, 진짜 대박인데? 와. 아. 와, 진짜 대박이다.
내가 이거 못 들어갈 거야. 오른쪽에 비슷한 비슷한 거 같은데.
와.
화장실 갔다 오지.
그래.
끝까지 가자.
와, 진짜 지금까지 저희가 투어를 다녔는데 투어가 너무 힘들었어.
근데 사실 막 일정이 빡세진 않은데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좀 힘들어졌지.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바르셀로나 원래 여유의 도시인데 우리 일정에는 여유가 없어서 아 우리 숙소까지 멀진 않고 걸어서 삼십 분이거든?
응. 가, 걸어가자 그냥.
그 천천히 구경하면서 걸어갈게.
응.
다리 아프지 않을까?
난 괜찮아. 근데 여보가 문제긴 한데. 그리고 바로 그냥 수영하러 가는 거 어때? 걸어서 간 다음에.
그렇지 않게 하고. 그치?
오늘은 비니투스 가볼까?
아 또 꼴대고 먹으러?
근데 먹, 먹어보긴 하자.
나 먹고 싶어 근데 꼴대고 먹고
꿀대골. 나는 레몬 클라라.
한번 찾아볼게.
근데 소매치기 많다고 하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의심 가는 사람은 없어.
H
맞지?
어 그런 거 따지고
그 가이드 투어가 진짜 좋으셨는데 전 진짜 공부를 못 하나 봐요.
집중을 잘 못하셨죠?
아, 잠깐 왜 널산데?
에?
어, 여기 미용실인가 봐.
미용실이네.
어. 나 왜 널산데? 어, 나 타코스라다. 어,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어. 이거 두 개만 사갈까? 근데 우리 칼이 없다.
근데 저거 마요르카 가서도 많이 팔지 않을까 저런 거?
와, 얘네 줄기채 팔아.
뭐. 이
여기는 어디 앞이에요?
여기는 성가족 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바로 앞이고요.
바로 앞에 공원 같은 게 있는데 한번 좀 구경 좀 해보려고 가보자.
호수랑 야자수가 있는데
여기 예쁜데? 준아 여기 사진 좀 찍어줘. 와, 너 비켜봐. 내가 거기 사진 찍게. 너네 비켜봐. 너희 두 명. 여기 제가 스팟을 찾았어요. 여기 진짜 멋지죠? 완전 그냥 한적의 끝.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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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진짜 예쁘다. 이 버드나무랑 저기 성당이랑 준호까지.
와우.
이런 건 진짜 영상으로 담아야 돼.
오른쪽 벌레 저렇게
왜?
정말
아니, 뚱뚱이 왜 찍으래?
안녕 이렇게
에이. 얘는, 얘는 별로 안 뚱뚱해. 제가 레전드야.
제 목에 살이 있어 이렇게. 치킨 것 같아 치킨 진짜.
아, 진짜 여기 풍경 잊고 싶지 않다. 뒤에 사람 있다.
오케이. Don't worry, guy.
가자.
자, 여기 어디죠?
어, 시원해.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성가족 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저희는 그 가이드는 끝났고 이제 티켓을 사가지고 안에도 입장하려고 지금 들어왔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제가 이제 가이의 가이드입니다. Hi. 아, 근데 아내가 아내가 진짜 예쁘다. 아내가 더 예쁘다.
어, 안에가 진짜 안에 안 봤으면은 좀 후회할
네. 굉장히 시원해 지금 다.
날씨도 좋고. 자, 안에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건 눈으로 담아야 돼 진짜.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담길게.
어차피 카메라로 안 담겼대.
그냥. 저는 눈으로 담고 카메라로 아쉽지만 이렇게 담아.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 이름 다 적혀 있는 거 알지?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걸 뭐라고 하시는데?
어. 와, 근데 너무 예쁜데?
Creo que lo verás mejor.
와, 위에가 다 거울로.
Perdona, perdona, Dani, si te hace una foto y ya.
Thank you. 아, thank you.
됐어, 오케이.
자, 저희는 저희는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우와, 준아 여기 잘 나온다. 저희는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제 웬만한 거 웬만한 거 다 봤고 여기가 엄청 입장료가 생각보다 비싼데 입장료가 생각보다 비싼데 어 지금 여기 되게 구경, 그러니까 구경할 거라고 해야 되나?
진짜 끈적끈적. 어. 그래도 우리 한 사십 분 있던 것 같아 지금 여기. 그냥 이 웅장함을 좀 느끼고 그냥 가면 되는 것 같아 내가.
응, 맞아. 어.
그러니까 구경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이 느낌을 좀 느끼고 이제 좋은 기운을 받았어.
근데 엄청나요, 그냥. 돈이 막, 어, 전혀 아깝지 않은, 않을 정도로. 저희는 이제 다시 숙소 도착했고, 이제 수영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 go go! 햇볕 강아지.
응?
햇볕 강아지.
따뜻해. 되게 좋아 근데 기분이.
태닝 열심히, 열심히 하세요. 경치 죽입니다.